밍밍한 데 가다가 그냥
이거 어떻게 그런데?
뭐 얘기하는데 저렇게 둘이
응.
아니요.
귓속말하고 그래요?
아니 나한테 물어보길래 따준다고 저리로 갈게.
아니, 땄어요.
튀어.
그래서 한잔하고
우리 몇 살 차이지?
2살.
아이.
아유, 엄청나게
<laughs>
아.
기억하네. <laughs>
거기 젓가락 하나만.
딱 들고, 딱 들고 사올 걸 그랬어.
응.
술을.
사오지.
아니, 근데 운전해야 돼서 이제.
응, 가야 하니까.
아. 이건 뭐지? 고추 잎인가?
그것도 맛있는데.
뻔히 알면서 이건 뭐지?
아.
언니한테 물어봤거든?
난 모르거든. 엄마가 거짓말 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아까 차 타는데 저 보고 싶으시요? 막 이러는 그.
아니, 보고 싶었어요는 누구 대사야? 청이?
내가 그랬어?
아, 나 보고 싶었어요?
응, 응.
그렇게.
얼마나 보고 싶으시요?
내가 물어봤어? 기억도 안 나.
그럼.
아니 근데 누가 보고 싶어서 그렇게 뛰쳐왔디요?
아, 누나 보고 싶어서.
아, 나 보고 싶어서.
<laughs>
아유 진짜.
그때 잘해보지.
아니 너무 뛰고 와가지고 <laughs> 준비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든지 이렇게 번개일 때 뭔가 이루어지는 거야. 이루어지는.
그래.
다락방 간 적 있어요? 우리 거실까지는 왔었죠? 다락방에 올라간 적 있어요?
예.
나 있을 때?
응.
아니요.
나 있을 때는 없지.
다락방에는 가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
신문해야 할 게 있어.
왜? 왜?
신문해야 할 게 있어.
왜? 왜? 왜 질문해? 네가.
묻지마, 나중에 얘기해줄게.
아니.
그게 아니고 평창에 가.
<laughs> 살에 들려, 살에 들려.
아,
얼굴이 빨개져.
응, 빨개졌어.
얼굴이 빨개져.
응, 빨개졌어. 봤어요.
빨개졌어?
응.
아니, 더워서 그래요.
아, 저 시꺼먼 얼굴이 시뻘개졌어.
아니야, 가만히 있다가 왜 갑자기 빨개지냐고. 그게 이상하네.
아, 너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너무 갑자기 훅 들어와가지고.
아니, 뭐 갑자기 훅 들어와.
아 진짜 그냥 훅 들어와 본기요?
아니, 근데 굳이 뭐 그렇게 얘기할 필요도 없잖아요. 둘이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그걸 공개할 필요도 없는데 누가 공개하고.
아니, 아예 됐어.
언니 밥 얹히겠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아니, 됐어, 됐어. 아니, 그러나 저러나. 아유, 그냥 알 것도 없어.
관심 없으니까 잘, 잘 지내, 그냥. 뭐 얘기하지 말고.
아니, 2층에서 눈을 크게 뜨고 계시는데 어떻게 거기 가요?
2층이요?
우리 다 눈 감고 잤어.
그럼.
근데 다 문을 열어놓고 자. 눈치도
아니. 정희 언니가 무섭다고 나보고 문 열어놓고 자라고 그러니까.
아니 눈치도 없이 말이야 다 문을 열어놓고 말이지.
언니가 무섭다고 내 방을 이렇게 문 열어놓고 자라고 그러니까.
어?
얘는 내가 잘 때 끙끙거리고 알았다고 문을 다 잠그고 자는데, 닫고 자는데 얘는 안 자고서는 소리를 들어.
어. 응. 어. 그러니까.
아니, 새벽에.
그러니까
아우, 언니가 엄청 크게 그랬어. 내가 그래서 방문을 열어서 내가 확인하려고 그랬다니까.
뭐라 그래?
하도 싫어.
어떻게 얘를
그래서 조용하면 가만히 가서 이래. 가만있어 봐, 이 언니가 사라이 저러다가 또 숨 넘어간 거 아닌가 그러고. 내가 그래서 몇 번 시도하려다가 그랬다가 조용해지더라고.
어.
그래, 양념장.
한 세네 번 그렇게 하고.
어.
새벽에.
아유, 절대로 절대로 섹시한 소리가 아니라 힘들어서 죽었나 살았나 소리였어.
힘들었나 보다. 아우.
아,
아, 진짜.
아니, 종면 씨 와가지고 왜 이렇게 웃겨.
머리 아프 땀나? 식은 땀나? 아, 웃긴다.